네, 플루그보라는 장스탠드 제품이고요. 가격은 79,900원입니다. 이렇게 전구는 8,900원 따로 구매를 해주시면 되겠고요. 아래쪽에 이렇게 콘센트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온오프 스위치는 옆쪽으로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향식 플로어 등의 장점은 은은하게 전체를 비춰줄 수 있다는 점이에요. 네, 에베달이라는 펜던트 등 제품이고요. 가격은 169,000원입니다. 조명 갓 안쪽으로는 이렇게 반투명한 유리가 있어서 무드 등으로 괜찮은 제품이에요. 네. 위쪽에도 보시면 골드 컬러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올해도 역시 골든 소재가 인기가 많은데요. 이거는 보시면 피에드라는 제품이고 사이즈는 50cm, 50cm 정사각형 제품입니다. 가격은 10,000원. 약간 핑크빛이 도는 컬러라서 포인트로 주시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샌드룸이라는 벽시계 제품이고요. 가격은 24,900원. 중후한 멋이 나는 디자인입니다. 기능적인 면에서 보시면 소음이 나지 않는 무소음 제품이에요. 네, 스톡홀름 거울 제품이고요. 지름은 80cm 정도, 가격은 129,000원입니다. 또 안전 필름이 부착되어 있어서 거울이 깨졌을 때도 어느 정도 보호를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고요. 보시면 스톡홀름 시리즈의 장점인 이 컬러감, 호두나무 컬러감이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쉐입도 옆에서 보시면 아래쪽으로 조금 더 나와 있죠? 복스타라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29만 9,000원입니다. 지름은 103cm로 4인이 앉았을 때도 넉넉한 사이즈예요. 제품 밑에도 보시면 쉐입이 굉장히 부드러운 느낌을 주죠. 저는 이케아 하면 딱 떠오르는 테이블 제품은 바로 이 복스타 제품이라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네, 데이사라는 조명 제품이고요. 가격은 49,900원. 은은하게 빛이 나는 조명이라서 침대 옆이나 책상에다가 두고 사용하시기에 좋을 것 같아요. 옆쪽으로 보시면 온오프 스위치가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껐다가 켰다가 콘센트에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제품입니다. 네, 리스테르비라는 테이블 제품이고요. 가격은 14만 9,000원. 2단으로 구성되어 있어서 아래쪽에는 이렇게 잡지나 다른 소품들 수납하시기에 괜찮습니다. 또 원형 테이블 중에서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인 것 같아요. 거실의 소파 테이블 또는 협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24,900원, 22,900원, 17,900원 이렇게 다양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오드게르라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99,900원. 이 제품은 조립이 굉장히 간단해서 인기가 있는 제품입니다. 지금 패드가 같이 함께 연출되어 있는데 이거 없이도 충분히 고급스러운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쉐입이 굉장히 예쁘죠? 앉았을 때도 편안한, 지금 보시면 각도가 약간 이쪽으로 110도 정도 기울어져 있어요. 네, 야닝에라는 바스툴 제품이고 높이는 76cm 정도, 높낮이를 조절해서 사용하실 수 있고 가격은 19만 9천원입니다. 디자인을 좀 더 살펴보시면 아래쪽에는 발받침이 있어서 앉았을 때 높이를 높게 조절해서 테이블에 맞춰서 앉았을 때도 편안하게 앉을 수가 있어요. 이런 곡선이 앉았을 때 편안함을 더해주는 요소 중에 하나가 될 수 있겠습니다. 회전도 되고요. 네, 스톡홀름 시리즈 제품이고요. 탁상 스탠드로 나온 제품입니다. 가격은 99,900원. 직접적으로 빛을 발하는 제품이 아니고 이렇게 은은하게 간접 조명으로 되어 있습니다. 돌려서 밝기 조절이 가능하세요. 돌리면 원하는 대로 밝기 조절을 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콘센트 연결해서 사용하시는 제품이에요.
네, 클링스보라는 제품이고요. 가격은 39,900원. 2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아래쪽에는 잡지나 다른 소품을 보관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에 보시면 유리로 되어 있어서 아래쪽에 있는 수납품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협탁, 이렇게 소파 옆에 테이블이나 침대 옆에 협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디테일도 굉장히 예쁘네요. 이렇게 약간 앤티크한 분위기 연출하실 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One is efficient.